그거는 그냥 대충 적셔주면 돼요. 몇 방울 해야 된다 딱 정해진 건 없어요. 미드위치 초등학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폐흡기 말씀하신 거죠? 옛날에 폐흡기 많이 폈지. 저거 발전기를 돌리겠다. 오? 이 발전기도 돌리시겠다. 안녕. <laughs> 맞고 판자? 그렇지. 깨는 척. 거짓말이야. 일로와. 어? 판자 하나 또 가져가자. 오추. 안쪽으로 몰아줘야겠죠. 바깥으로 빼는 것보다는 안쪽으로. 여기까지. 발전기 견제를 해주면서 사프린트 부스터. 그렇죠. 자, 이래 발로 차놓고 벙 벙. 딴 데 이렇게 가주는 척 하면서 안녕? 아이고 까비. 깨는 척. 자, 여기서 깨주고 늦었죠. 살짝 가는 게. 지금 아직도 감지 불가능이기 때문에 아직 저 발전기를 안 만졌다 라는 결과가 나오죠. 아싸! 감이 쟀어. 건방지게. 지금 들고. 아싸 원감. 여기네. 여기 아니네요. 엄청 예리한 척 했는데 까비. 이쪽 발전인가 보네요. 네, 초록색깔 애드온입니다. 바로 차놓고 추. 바로 차는 척. 어? 떨어졌다. 안 따라가고 바로 차놓고 깨놓고. 아마 이거를 또 만지러 오지 않았을까? 아 뭐야, 판자 있네 여기. 이리 오도록. 거의 판자 빠졌어 친구야. 대다도 한번 쓰는 거 보고 잡자. 써봐. 빨리 써. 잘했어. 빨. 자, 이 친구 들고. 아마 저기 뒤에 있는 발전기 돌아갈 수도 있거든요. 원감이 없어. 아, 이런 게 좀 아쉬워요. 떨어지고. 퍽은 퍽대로 들었는데 원감이 없단 말이죠. 조금 아쉽죠. 서프린트 부스터. 쏴. 안녕.
스택 좀 쌓죠? 사프리트 부스터. 안녕. 안돼. 좋습니다. 안돼. 좋습니다. 피자 압수. 바로 차놓고. 자, 고통의 흔적으로 지금 심장소리 안 나죠? 이런 식으로. 한대. 피자 압수. 무섭지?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고통의 흔적을 활용을 한 플레이 아주 좋습니다. 여기서 스택 하나 쌓아주고 아래에 있는 친구 팽민이. 그렇지. 만난 것 같다 친구야. 바로 질러. 컷. 좋습니다. 자, 이 친구 들고. 아직도 4발전기. 네, 없습니다. 스택 볼 방법은 없어요. 아쉽게도. 자, 살려줬고 은신 상태로 또 들어갑니다. 아이템 주는 사람이 분명히 있을 텐데 아무도 안 주서? 떨어지면 뭐 어떡할 건데? 한 대 맞았는데. 한 대! 다! 4명 다 부상이야. 환자가 없지? 신기하게. 환자가 없어, 그지? 깨는 척! 깨는 척! 거짓말이죠. 저기 창틀이네? 깨지고. 까비! 쓰레기방이다. 타격 좋습니다. 팽민이 뛰었고, 자, 이 친구 들고. 여기 원감 없는 거 좀 아쉬운데 원감이 2층에 있었거든요. 2층으로 데려가서 걸도록 하겠습니다. 원감 위치는 다 기억을 이렇게 해주면서. 안전뱅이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널어주고 원감. 이거 원감 터졌어? 오추. 치료 안하고 발전기 돌리겠다 이거야? 바로 차놓고 왔다. 다시 가서 데드하드 죽고. 자, 요런 식으로 <laughs> 감지 불가능을 이용해서 이 친구 바로 잡아주고요. 이 친구는 치료 안하고 발전기 돌리는 걸 제가 알고 있었기 때문에 요런 친구들은 요런 식으로 다시 오겠다라고 예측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잡아주고 여기 있는 거 원감 먹어주고. 자, 바로 가자. 사프린트 부스터. 사프린트 부스터 바로 차놓고 깨고. 드디어 이 판자를 깨네. 바로 차놓고.
스프린트 부스터 안 돌리고 있었고. 곧 살릴 것 같은데? 이거 살짝 만져놨잖아, 그지? 폭발 묻혀놓고. 아, 우리 조교님 어서오세요. 오늘 많이 바쁘셨나봐. 자, 주변에 있는 사람 스택 좀 쌓아주고. 1pick 있어요. 1pick 인터페이스 쌓였고. 이거 아마 1pick인 것 같은데? 폭발 묻혀놓고. 왜 안 살려? 빨리 살려. 그렇지, 살리라고. 안돼. 고이 폭발. 직처 가자. 아, 아파요? 아, 헐, 설마 코로나? 아마테라스. 진짜 코로나인 거 아니야? 조심하세요. 죽었네? 데드하드. 자, 이 친구 또 보내주고요. 자, 직처. 팔다리 꺾어버렸. 아마테라스. 나에겐 사다코가 너무 좋은 챔이라고? 안 돌리고 있네? 하이고 사프린트 부스터. 기다려봐. 얘 잡고 바로 팽민이 잡죠? 아, 까비. 지금 내려가면 안 되는데. 데드 하드. 개구만 찾으면 all kill인데 뭐 걸고 개구 싸움 한번 해주죠. 저희 엄청난 자비로. All kill 미션이어도 이렇게 해주겠어. 팽민이가 분명히 스트레스 할 거란 말이야. 득처 4득처 해도 되나요? 혹시나 살리면? 미쳤나봐. 스프린트 부스터. 안녕? 스프린트 부스터. 그리고 이 친구는 비공개 조건까지 있습니다. 비공개 조건. 미션 주신 분이 허락을 해줘야 되는데. 득처 더 해도 되나요? 안 돼? 신음소리가 안 나니까. 넓게 그럼. 아직 말씀 네 그러세요라고 했는데 까비. 아마 백민이가 이거 다시 돌리러 갔을 거야. 100%예요, 100%. 개구 찾아봅시다.
4% 힌트 부스터. 안돼. 결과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? 판다가 다 빠졌거든. 데드 하드. 없어? 없으면 가자. 자, 직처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가 아니라 이 친구 직처가 안되네? 자, 들고. <laughs> 자, 이직의 all kill! 자, 마무리해주고. 완벽하게, 진짜 완벽하게 생존자들을 털어버릴 수 있었던 그런 한판이었습니다. 아,
미션 성공.
미션 성공! 감사합니다. 미션 주셔서 덕분에 재밌게 또 플레이했네요. 자, 역시나 자기 14기 증명은 2명 있었고요. 폭풍령 지뢰까지 있었어. 좀 건방지군. 자, 재밌었습니다.